자, 여기를 보시면요. 여기가 3cm예요. 3cm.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가 지금 접선이네. 원 밖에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어요. 그럼 여기가 수직, 직각이라는 거죠. 직각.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 OAP랑 OBP랑요 합동이야. 그쵸? R, R, H, H 빗변 공통으로 갖고 있고요. S, S 반지름 반지름 합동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가 합동이니까 여기가 120도니까 여기가 60도겠지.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 됐습니까? 여기 90도, 여기 몇 도? 30도. 여기까지 나와졌습니까? 자, 그러면 30도, 60도 직각이니까 특수각 2대 1대 루트 3 관계 있다라는 거 아십니까? 자, 여기가 얼마인지 아냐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6이야. 6, 6. 요렇게. 어떻게? 2대 빗변의 길이가 2입니다. 2대 30도가 1이야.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요 길이는 3 루트 3이라는 거야. 3 루트 3. 자, 찾았습니까? 2대 1대 루트 3 관계 이용해서 PA 길이 찾았어요. 됐습니까? 자, PA 길이만 빼고 지우겠습니다. 또 자, 여기가 30도, 이거 하나 확인하고 갈게요. 여기 30도면 여기도 30도야. 됐죠? 그럼 여기는 60도가 되겠네. 자, 이거 확인하고 지웁니다. 자, 여기 지울게요. 자, 그러면 나는 또 어떻게 볼 거냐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60도라는 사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원 밖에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으면 PA 길이랑 PB의 길이가 같습니다. 됐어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까지 되니까, 자, 요 삼각형 PAB는 자, 여기가 같고요, 같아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60도니까 나머지 120도가 나눠 가져야 되니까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겠죠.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이네요. 정삼각형. 자, 그러니까 뭐의 길이도 같습니까? AB의 길이도 서로 같겠네. 자, 그래서 AB의 길이는 얼마? 이 길이랑 같은 3 루트 3. 자, 그래서 AB의 길이는요, 3 루트 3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